이걸 있잖아요. 언론이 나경원과 이언주 입각설을 풀 때 그 자체로 풀지를 않고 푸는 거를 첫 여성 장관 누가 될 거로 풀어요.
맞아.
그러니까 여성이기 때문에 장관을 시켜준다는 하나의 또 다른 프레임을 만들어서 나경원과 이언주를 공격하는 걸 막더라고. 이게 지금 여성 장관이 처음이 되느냐 안 되느냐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의 나경원 유력.
뭐 thank you입니다. 청문회 제대로 한번 해봐야죠. 이제 이번 기회에.
그동안
2년 동안 주유비 5,400만 원 썼던 거, 뭐 많이 이제 또 자녀 비리 문제, 무혐의 처리됐다곤 하지만 표창작용에 비견해가지고 저희가 그 수준에 맞게 제대로 청문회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진짜 벼르고 벼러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여기 망할 각. 저는 최소한 그렇게 생각해요. 한덕수는 조국 장관만큼 털어서 민주당이 찬성하지 않으면 통과될 수가 없을 정도까지 가야 된다고 보고, 그중에 나경원은 정말 털릴 게 가장 많은 사람 아니에요. 다시 거론될 것들이 많아. 자위대 이야기는 그냥 옛날 전설 같은 이야기야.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간단하게 한번 볼까요? 나경원이 그 아들 사건 등 일부를 2020년 12월 24일 윤석열 검찰이 무혐의 처분해주는 사건이 있었죠.
아들. 네.
네.
지금 보이는 건 이제 장모 이야기고, 무혐의 처분해주는 사건이 있었고, 그 다음엔 이거는 논란거리이긴 해요. 뭐 아니라고 막 부정을 하지. 명확한 증거는 없으니까. 나경원 남편이 윤석열 장모를 봐주고 재판을 미뤘던 사건에 대한 논란도 있어요. 둘이는 어마어마한 카르텔인 거예요. 석열이 오빠라고 부른다고 하고, 서울대 법대 후배 사이이기도 하고, 이미 조국 장관 논란이 있기 전에, 그 윤석열의 난이 있기 전에 나경원 남편이 윤석열 장모 사건을 계속 뒤로 미루는 상황이 발생을 했던 거거든요.
나경원 씨는 진짜 많은 그 족적을 남기셨었죠. 특히 아들 관련해서도 <clears throat> 서울대 연구실을 누구나 사적으로 이용할 수 있었구나라는 것을 알려주신 분이시기도 하고, 또 딸 관련해가지고 딸 사랑이 되게 극진해가지고 성신여대에 입학을 했을 때 장애인 특별 전형을 넣고 그 1호 첫 번째 대상이 나경원 딸이었고, 근데 그 전형은 그 이후에 폐지가 되는 그 기적을 보여주셨고, 거기다가 뭐 성적 변경, 어떻게 D가 A 플러스로 정정이 되기도 하고요. 또 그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 관련해 가지고 딸을 그 이사로 등극시켜 주시고, 또 그 제가 알기로는 그 관련해서 땅 같은 거는 이런 부분도 약간 국가 재산을 약간 일반 학으로 좀 변환시키려고 뭐 했었다 그런 얘기도 좀 들었었고요.
나경원이 2020년도 총선에서 우리 이수진 의원 졌잖아요. 2020년도에 지고 지난해 4.26 그 지방선거에서 나왔다가 서울시장 뭐 이렇게 본선에 못 올라가시고 그다음에 다시 이제 이준석이랑 당대표 경선에서 지면서 사실상 정치를 마무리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좀 기대를 했었는데 윤석열이 다시 좀 살려내는 거 보면 뭔가 나경원과 윤석열의 사이에 상당히 끈끈한 것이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경선에서.
그리고 우리 나경원 후보 같은 경우에 공수처법 우리 국회에 통과될 때 패스트트랙 태워가지고 빠로 들고 나왔을 때 옆에서 이렇게 있어가지고 굉장히 그랬었는데 그거 지금 재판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거 어떻게 된 겁니까 지금 패스트를?
그런데 사실 공수처법 반대를 할 때 원내대표로 그 행동을 했었잖아요. 그렇다고 보면 사실은 우리 진영에서 보면 뭐 나베라고 하면서 뭐 이렇게 놀리고 공격하고 하는데 사실은 좀 나경원 씨를 장관으로 임명하는 것은 우리 진영에 대한 어떤 모독이나 대립각을 세우고자 하는 윤석열의 생각이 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언론에 대해서 한마디 하고 싶은 게 아까 여성 첫 장관 누가 될까 하면서 마치 프레임을 여성 장관이 누구냐 이런 프레임으로 씌우는 것 같은데 여기서 덧붙여가지고 나경원이 문화체육 분야에 화려한 경력이 있어서 인선이 제대로 된 것처럼 몰아가는 것 자체가 상당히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뭐 특권 정도로 행동해오고 아까 뭐 그 자유대 창립식에 갔던 것, 그 다음에 뭐 이명박 BBK 옹호했던 것, 이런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거 다 묻지 않고 마치 화려한 경력을 가지고 내각 입각하는 것처럼 이렇게 몰아가는 이런 언론의 태도가 이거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나경원 의혹은요, 숫자를 그러니까 숫자를 붙이면은 한 50가지 이상이 되는 정말 대표적인 사람인데, 그 중에 나는 성신여대가 가장 큰 건이라고 봐.
네.
기본적으로 자기 이제 장애인 딸을 위해서 성신여대에 새로운 전형이 하나 생겨요. 이제 조국 장관내랑 상당히 이제 비교가 됐던 그 사건인데, 그 전형이 생겨서 뭐 면접을 볼 때 뭐 내 엄마가 나경원이라부터 시작해가지고 결국은 그 딸이 준비가 안 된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합격을 하고 대학을 가게 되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그 전형이 사라져버리는 놀라운 효과. 그 딸을 또 나경원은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에다가 이제 자기 딸 이사로 앉히고 이 과정들을 계속 거칩니다. 아들도 마찬가지. 아들도 이제 서울대 연구실 사용하는 부분. 거기 외에도 뭐 가장 유명한 사건 중에 하나가 주유비 5천만 원.
네.
주의 몇 천만 원.
근데 주유비 5천만 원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의혹이라고 했지만 사실은 나경원은 휘발유를 마신다 이런 얘기가 있었. <laughs> 생수 대신에 휘발유를 마신다. 그러니까 이게 정치 후원금을 받거나 또는 그 세비 이런 걸 받아갖고 휘발유를 5천만 원치 집어넣었다. 그럼 그거 다 좀 더 정확히 말하면 그냥 깡이거든.
그렇죠.
집어넣은 걸로 영수증 처리하고 나머지 그냥 슈킹하는 거예요.
슈킹한 거죠.
이런 차가 더군다나 지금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나 뭐 이런 걸 생각해 보면은 자기 딸은 또 어떤 식의 특혜를 또 받게 될까요?
그러니까 청문회 통과 여부를 떠나서 어차피 장관은 저희 우리 당 민주당에서 뭐 인준을 해주지 않아도 통과되는 거잖아요.
네.
저는 정말 제대로 지금 있었던 모든 사실들을 낱낱이 공개하는 그 상황을 만들어 가야 되고 막 망신주기라고 욕해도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팩트에 근거한 일들을 뭐 무혐의 처리한 거 검찰 제 식구 봐주기 뭐 이런 법조인들 봐주기 그 행태로 가는 거에 또 비판하고 그런 기회로 민주당이 좀 살아있다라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아, 이거 네. 그렇죠. 왜냐면 우리가 작년에 해수부 장관 윤진숙 그 후보 같은 경우도 가장 어떻게 보면 유능하다라고 평가를 받았었는데 그거 찻잔 몇 개 가지고 이걸 예, 그 도작이네 뭐네 이거를 뭐 불법 이런 식의 프레임을 씌웠었잖아요.
부인의
근데 이거는 완전히 나경원 뭐 전 의원 같은 경우는 뭐 프레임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그냥 아 이걸 다 짚어주는 거 하나하나 다 짚어주고 아 임명하려면 해라 당신들 마음대로 하지만 이 사람 이런 거다.
짚어주는 거. 예.
그리고 솔직히 문화체육 분야가 어떻게 보면은 제가 느끼기에는 일반 사람인 제가 느끼기에는 어떻게 보면 가장 알짜배기라고 생각을 해요. 다른 거 왜냐면 다른 거는 내가 지식도 많이 알아야 되고 해야 되지만 이거는 그런 상대적으로 그런 거 좀 덜 해도 되고 또 많이 돋보이는 거잖아요. 뭔가가.
진짜 한덕수.
그리고 또 이 부분은 또 어떻게 보면 문화체육이 약자이신 분들을 지원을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이 부분에서 갑질 상당히 많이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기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나경원이 이명박, 박근혜 이 과정 거치면서 그쪽 그 부류의 정치인 중에 유일하게 장관을 못 해본 자예요. 나경원이 제일 부러워했던 사람이 조윤선이었다고 하죠.
조윤선.
<laughs> 그런 상황들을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거예요. 조윤선이 그때 박근혜 때 그래가지고 나중에 블랙리스트 사건 때문에 조윤선이 구속되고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경원 입장에서는 워낙 국민적 비호감이어서 감히 이명박이나 박근혜도 입각시킬 생각을 전혀 못했다는 바로 그 사람이 나경원입니다. 또 워낙 그 관심받기를 좋아하고 완전 초관종 이렇다 보니까 나경원 자체를 입각시키는 걸 부담스러워했는데 우리 썽렬이 달라. 굉장히 그 심지가 굳은 친구야, 이 친구가. 내가 우리 여동생만큼을 위해서는 장관 한번 시켜주고 싶다. 근데 문제는 나경원 스타일이면요. 문화체육관광부고 뭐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고 SOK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를 사유화시킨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나경원이 패럴림픽 뭐 이런 위원장 하면서 이런 짓을 했던 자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으로 들어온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고요. 이제 시작도 안 했어. 다만 이게 평면적으로 보면 안 되고 윤석열이가 되니까 다 하는구나. 뭐 검찰이 뭘 다 하는구나. 뭐 한덕수 임명하고 나경원 임명하는구나. 이걸로 끝내시면 안 되는 거고 그것 때문에 망하는 거라니까요. 정치는 그런 원리를 갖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국민의 반대도 불구하고 저걸 임명하는구나가 아니라 저걸 임명 못하게 만드는 국민들과 싸움을 하다 보면 무너지는 거예요. Thank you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오늘 나경원이 워낙 아우라가 커갖고 지금 관심을 못 받고 있는데 이언주요.
이언주.
이언주는 공교롭게도 이언주가 S-오일 상무 출신이잖아.
네.
근데 한덕수도 S-오일에서 사외이사로 돈 받았잖아요. 이건 또 뭘까 싶어. 그러니까 지들끼리 그 기득권이.
근데 솔직히 이언주는 제가 좀 의외였어요. 왜냐면은 조금 홍준표 쪽이었잖아요.
홍준표도 또.
그래서 원래 우리 경께서는 자기 식구는 철저하게 챙기고 자기 식구가 아닌 사람은 철저하게 배척하는데 이언주 얘기 아니
아니 이건 확정이 아니니까.
네, 학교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얘기가 나온다 자체는 <laughs> 아 그런가요?
자가 발전일 수도 있어요.
하나만.
안철수가 뭐 밀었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대표적인 스킬도 있는 거거든요. 어떤 스킬이 있냐면 이런 사람을 언론에 일단 띄워서 간보고 버리는 경우도 꽤 많고, 그리고 이덕춘 변호사도 말이 맞아요.
네. 간보기.
이언주가 정치 생명을 걸었던 사람이 안철수잖아.
네.
그래서 안철수계 몫으로 이태규도 그렇고, 이태규는 입각이 확실하대. 이태규하고 이제 이언주를 집어넣고 싶어 하는데 또 이언주하고 박영선 전 벤처 기업부 장관하고의 또 구원이 또 있어요.
그렇죠.
청문회 과정에서. 그리고 오죽하면 짤이 많이 나왔었잖아. 언주야 언니처럼 따라해 뭐 이런 식의 그 짤이 있어가지고 이언주를 박영선 장관 그쪽 그 벤처 기업부로 또 넣으려고 하는 매치업이 좀 약간 있는 거죠, 지금 상황이.
그리고 이제 아까 그 나경원 얘기하면서 그 공수처법 반대한 거 얘기했었는데 이언주 전 의원이 예전에 그 조국 장관 임명할 때 국회에서 삭발하면서 눈물 흘리면서 뭐 민주주의는 망했다 이런 걸 했었는데 사실 이언주도 이렇게 올라오는 것도 언론에 간보는 것도 있지만 이거 문재인 정부가 대리각 세우고 비판하겠다라는 의도도 숨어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근데 진짜로 이 누가 뭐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계속해 나오는 사람들 보면은 야 어떻게 하나같이 아우 너무 일관성이 있어가지고 감사합니다.
하나같이. 맞아요.
<laughs> 민주당 의원님들은 그렇게 검증을 그 고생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노력 안 하셔도 내용들이 다 있으셔가지고.
아니 이 정도로 이렇게 한덕수 만약에 나경원, 이언주 이런 애들 데리고 내각 꾸리면 사실 5월 10일 날 뭐 대통령 취임하시고 내각 제대로 못 꾸릴 것 같아요.
<laughs>
왜냐하면 상식적으로 납득할 만한 사람들을 좀 세워놔야 그래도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그게 끄덕끄덕 거리면서 물어볼 거 물어보고 넘어가지, 이런 식으로 얼토당토 않고 국민적인 비난을 받거나 지탄의 대상이 되는, 아니면 국민의 상식에서 어긋난 사람들 내각 입각을 하면 쉽게 인사청문회 통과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불안한 마음이 듭니다. 뭐 기쁜 일이지만
여기에 지금 이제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는 게 5월 10일이고 취임식은 국회에서 할 거고 청와대를 안 들어간다 그러고 지금 국방부는 지금 이사를 못 들어가니까 통일동에서 하긴 할 텐데, 그러면 그때 즈음의 논란이라는 게 다 그 인사청문회에 관련한
통이동해서
청문회, 네.
요런 지금 아마 이번 주 안에 대부분 후보자를 발표한다 그래요. 대부분 다. 그러면 실제로는 지금 한덕수나 우리가 포커스는 나경원 등에 맞춰져 있긴 하지만 실제로 추경호 같은 자들이 경제부총리 하면은 그냥 한덕수는 그냥 바지예요, 바지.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홍남기보다 10배 더한 놈이 온다고. 진짜 오리지널 서울대 뭐 이런 데 나온 기재부 정통 관료 출신이 온다.
기재부.
그렇게 해서 지금 뭐 추경 같은 거 꿈도 꾸지 마. 재정 안정성, 뭐 최저임금 그런 거 왜 올려? 앞으로 올리지 마. 너무 많이 올랐어. 그리고 국무총리는 18억 보시고 막 이런 식이니까 <laughs> 이런 논란 속에 저는 그게 취임하고 20일 만에 치러지는 지방선거까지 영향을 줄 거라고 보는데, 이럴 때는 한덕수는 그런 캐릭터로 임명을 한 거예요.
18억 벌고.
논란거리 안 만들려고 임명을 했는데 털어보니까 또 장난 아닌데, 여기다가 지금 이제 나경원 논란은 뭐 다목적으로 쓸 수 있어요.
네, 무난할 줄 안 거죠.
언론에 띄워서 나경원 또 장관 포기시킬 수도 있고, 그러면서 은근슬쩍 꼭 총리하고 딜하는, 총리 인준하고 딜하는 그런 목적으로 쓸 수도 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저쪽에서 나경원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지, 일부는. 근데 이 중도하고 우리 쪽에서는 극비호감이기 때문에 논란이 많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어떤 정치적 아젠다로 잘 싸워서가 아니라 대표적인 내로남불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 자체가 정치권에서 조국 장관은 깨끗한 사람들이고 대표적인 내로남불이에요. 자기 거 챙기고, 그 윤석열과의 또 카르텔이 또 있다 보니까 저는 나경원을 저렇게 이제 뭐 이제 진짜로 고집해가지고 요런 간 보다가 에이 이거 임명 이런 쪽으로 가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망하는 거죠. 뭐 참 어처구니가 없네 진짜.
그러니까 계속해서 그 뭐냐, 선거할 때도 논란을 논란으로 막았던 거죠. <laughs> 지금 어떻게 해서든 그 집무실 이전을 하려는 논란을 한덕수로 또 한덕수를 <laughs> 그 계속 인사 논란을 하는 것이 아닌 그 스킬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윤석열 정부 망하길 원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긴 하지만 진짜 인물 없네요. 진짜 국민 모욕이 진짜 도가 지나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요.
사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가 나오기 전까지 저희가 계속 이재명 후보를 응원하고 지지했고 만들려고 노력했던 것들이 이런 꼴 보기 싫어서 이런 꼴이 벌어질까 봐 했던 것인데 결국은 뭐 24만 표 차이로 이런 꼴을 이제 보게 됐는데 정말 이런 꼴이 쌓이다 보면 이 꼴 같지 않은 정부 망할 가능성도 있죠.
이야,
네.
<laughs>
말장난까지.
<laughs>
<laughs> 재밌네.
아니 진짜로 이게 제가 지난주에 이제 그 변호사님하고 집에 가면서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그분 성향을 알아요. 그분 민주당 성향을 알아요. 어떤 대표님이신데 같이 차 한잔 하게 됐었는데 아, 막 짜증난다고 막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근데 끝말이 되게 제가 씁쓸한 게 뭐냐면 근데 사업하긴 편할 것 같아. 이 말을 하시는데 어쨌든 부분 사람이니까 그 교인이 된 건 짜증이 나지만 자기 사업하긴 편할 것 같아라고 표현하는데 야 이거 씁쓸하더라고요. 그런 세상이 오는 거죠 한마디로.
이제 윤석열 당선자가 최근에 뭐 경제단체장들은 만났는데 뭐 노조 관련 단체장들은 만나지 않고 뭐 이런 것들도 단편적인 예일 텐데 정말 향후 뭐 5년이 될지 뭐 4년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상황에서 나라를 어떻게 이끌어갈지, 그리고 계속 이제 언론에서도 뭐 관심 갖는 게 뭐 고시 출신 서울대 50대 남성 이런 얘기 하는데 계속 기득권만 옹호하는 정치를 하겠다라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행간의 것들을 이제 국민들께서 읽으시고 정말로 눈을 크게 뜨고 바라보고 있지 않으면 우리 나라 망하는 건 원하지 않잖아요. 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좀 관심 갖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나경원 이언주가 등장하니까 벌써 우리 진영에 활력이 생겨.
<laughs> 전쟁하게 막.
다른 걸 떠나서요. 조국 장관 청문회 하던 그 즈음에 나경원이 얼마나 설쳐댔습니까? 유명한 그 서울대 동기들인데 인간에 대한 따뜻함도 없어요. 실제로 그렇게 가까운 사이였다고들 하잖아요. 뭐 조국 장관이 친하게 지냈다 이런 건 아니지만 그 유명한 이제 그 82학번이라는 게 있어요. 서울대 82학번. 뭐 원희룡, 뭐 조국, 나경원, 조윤선도 있었나? 그 다음에 김민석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있는데 그 82학번들은 굉장히 그 자기들 나름대로는 자부심 있는 학번이네. 여야에 막 포진돼 있으니까. 근데 갑자기 나경원이 덜 변해가지고 지금 지나보면 대부분 다 가짜뉴스고, 물론 솔직히 말씀드리면 법적인 결과는 윤석열의 승리로 끝난 거지. 일방적으로 때려서 그게 조작이든 뭐든 간에 부인 감옥에다가 놓고 딸은 지금 사실상 고졸처럼 돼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우리가 기억을 하셔야 돼요. 필연적으로 기억을 하셔야 돼요. 당한 만큼 돌려주지 못하면 우리 역사는 계속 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법적인 문제가 아니라 우리나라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는 법치국가 아닙니다. 그 말도 안 되는 판결들이라는 게 법이 판결을 했으니 그게 확정된 사실 같지만 제도로서도 재심이라는 것도 있는 거예요. 근데 말도 안 되게 이렇게 진짜 나쁜 자들은 대통령이 되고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되고 진짜 괜찮은 사람은 누명 쓰고 감옥에 가는 이런 시대를 만들면 안 된다는 거야. 그 대표적인 인물 나경원만큼은 정말 나락에 떨어뜨리고 싶어요. 이게 불사조도 아니고 낙서라도 나타나고 뭐 장관으로 나타나고, 솔직히 말하면 난 이것들을 악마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이게 악마지 사람입니까 이게? 정치 그까이 게 뭐라고. 나경원 아들은 서울대 연구실을 그렇게 막 써도 아무 문제가 안 되고, 조민 씨는 조국 딸이란 이유만으로 무슨 시간이, 그러니까 인턴 시간이 부족했네, 표창장을 받았네 안 받았네, 입시에 쓰지도 않았다는 걸 위조했다는 걸로, 위조가 불가능했던 사실 그 표창장을 봉사상 아니야 간단히 말하면. 그것 때문에 의전원 나왔던 그 경력이 통째로 무시되는 게 정상적인 국가냐고요 이게. 그 시발점에 있는 윤석열과 나경원은 저는 끝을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 자리에 내가 있었다면 이라는 생각으로 우리가 덤벼야 됩니다. 역사가 보여줘야 돼요. 나경원과 윤석열이 불행해지는 거를. 지금 당장에 윤석열 행복한 것처럼 보이지만 윤석열은 언젠가는 돌려받는다. 윤석열 이명박처럼 포토라인에 서서 그럴 날이 금방 온다. 저는 그렇게 봐요.
내로남불이란 말이 정말 우리 국민의힘에 제대로 어울리는 말이고요. 아까 BTS 관련해서도 문 대통령이 BTS랑 같이 갔다 그러면 까다가 자기네들은 뭐 저기 뭐야 취임식 할 때 쓰겠다는 얘기 흘렸었고, 그다음에 방금 전에 자기네들은 대학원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쪽에 관련해서는 뭐 비판하고 이런 거 보면 내로남불이라는 말은 정말로 국민의힘을 두고 하는 말이라는 것을 좀 알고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조민 재판 관련해서요. 그러니까 표창장 관련해서 동양대에서 조민이 봉사활동하는 걸 봤다. 그 당시에는 정경심 교수랑 최성해랑 친했어. 표창장 그 봉사상을 안 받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 모든 것들을 다 법원에서 배척을 했다고. 어디 인터넷 커뮤니티 같은 데 가면은 일베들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조민이 봉사활동한 것은 맞나요? 같은 질문들을 해서 살살 약을 올려요. 이 재판에 대한 팩트는 우리보다 더 많이 하는 사람들은 없어요. 포렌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1심, 2심, 3심이 모두 공모하듯이 조민 표창장을 받았고 봉사활동한 적도 있다는 모든 증거들은 다 기각한 상태에서 일방적으로 그냥 묶어놓고 때린 거야. 그럼 최소한 조국은 정치투쟁의 패배자라고 치자. 100번 양보해서. 그것도 부당하다고 느끼지만 최소한 조민을 고졸로 만드는 것은요, 기득권 사회가 할 일이 아니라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더 바짝 약이 오른 거예요. 나경원도 조민만큼, 김건희도 조민만큼, 한덕수나 나경원 이런 사람들 조국만큼 똑같이 털어야지 공정한 거지. 왜 저들한테만 뭐 사회의 잣대가 너그럽게 돼야 됩니까? 조민만큼 조국만큼 그 잣대를 들이대야 되는 게 지금 민주당의 역할이라는 거지. 정말로 못 참겠더라고, 이 상황은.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한 나라에 법이 두 개가 있어. 조국 조민한테 들이대는 법이 있고 윤석열, 나경원, 한덕수한테 들이대는 법이 따로 있다고. 이게 무슨 법치국가야. 이중잣대국가지.
저기 돌아가신 노회찬 의원이 그 말 했었죠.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한 게 아니라 법 앞에 10,000명만 평등하다고. 이 10,000명이 아마 이번에 정권 잡은 아마 윤석열 베이비들 아닐까 싶네요.
예. 알겠습니다. 1부 마칩시다.